부모님이 먼저 추천을 해주셔서 지원을 하게 됐는데 여기 계시는 다른 청소년 자문단 분들과 같이 뜻깊은 추억 만들고 가면 좋겠습니다.
좋아하는 카카오 캐릭터는 어피치이고 많이 쓰는 서비스는 채팅만 많이 치는 편이에요.
제가 쓰는 내역, 계좌 내역이라던가 카드 내역, 또 친구들이나 다른 사람들한테 보내는 채팅이나 그런 문자 내역 같은 것도 개인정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미국에서는 그냥 카드 계좌나 다른 개인정보를 입력할 때 그 내용만 입력하고 하면 인증이 되고 사용이 가능한데, 카카오페이 같은 서비스나 카카오톡 같은 서비스를 이용할 때는 공인인증서나 뭐 다른 내용들을 입력을 해야 돼서 조금 더 보안을 더 신경 쓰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개인정보 프라이버시라는 거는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거든요. 네, 프라이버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즐기시고 좋은 서비스 만들어주세요. 고맙습니다.
오늘 저와 같은 청소년들이 개인정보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청소년을 위한 개인정보 가이드를 자문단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보고 있어요.
알기 쉬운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보고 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거나 한 부분을 적었고요. 그다음에 주신 자료 같은 게 있었는데 그 종이들을 보면서 같이 함께 회의를 하면서 이제 의견을 적는 활동이었습니다.
개인정보가 솔직히 저한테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았고 전에는 되게 먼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이렇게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카카오톡에서도 개인정보 이렇게 중요시하고 있는 만큼 저희도 이제 개인정보에 되게 한 발짝 가까워질 수 있었고 개인정보가 어렵지 않고 우리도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거라는 걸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처리 방침이나 약간 그런 긴 글 같은 것도 안 읽어보고 알아서 잘 해주겠거니 하면서 지나갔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봐야겠고 이제는 조금 이해도 했으니까 읽어볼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비밀번호를 그 특수문자 그리고 대소문자 그리고 숫자를 좀 더 복잡하게 해가지고 제 계정이 해킹되는 걸 방지할 수 있도록 이 비밀번호를 좀 더 복잡하게 바꿔보겠다가 제 다짐입니다.
개인정보 보호에 좀 더 주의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고 친구들에게도 여기서 배운 내용 좀 알려줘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